8월 18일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골로새 3장 1절부터 17절 말씀으로 죽느냐 사느냐 이것이 문제로다 제 말씀드립니다. 둘 중에 하나는 반드시 죽어야 하는 그런 운명적인 존재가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우리의 속에서 두 자아가 있어서 서로 죽기 살기로 싸운다고 말합니다. 로마서 7장 21절 이하에 보니까 내가 한 법을 깨달았노니 곧 선을 행하기 원하는 나에게 악이 함께 있는 것이로다. 내 속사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되 내 지체 속에 또 다른 법이 내 마음의 법과 싸워 내 지체 속에 있는 죄의 법으로 나를 사로잡는 것을 보는도다라고, 사람이 사는 날 동안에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고 원하는 그런 영적인 자아가 있는 반면에 죄악의 달콤한 유혹을 원하는 육신의 자아의 끝없는 그런 투쟁을 하게 됨에 대해서 말씀을 했습니다. 이렇듯 인간의 내면에는 육신적인 자아와 영적 자아가 끊임없이 갈등하고 있습니다. 육신은 죄가 장악하고 주장하고 있고 영적인 자아는 성령께서 인도하시고 주장한다고 설명을 합니다. 로마서 7장 18절 이하에 이제는 그것을 행하는 자가 내가 아니요 내 속에 거하는 죄니라. 내 속 곧 내 육신에 선한 것이 거하지 아니하는 줄을 아노니 원함은 내게 있으나 선을 행하는 것은 없노라. 그리 말씀하고 있어서 육신적인 자아에 져서 살게 되면 항상 죄악 가운데 살게 되는 것을 말씀합니다. 그에 반해서 골로새 3장 5절 이하에 보니까 그러므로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 곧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이니 탐심은 우상숭배니라. 이것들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느니라. 너희도 전에 그 가운데 살 때에는 그 가운데서 행하였으나 이제는 너희가 이 모든 것을 벗어버리라. 곧 분함과 노여움과 악의와 비방과 너희 입에 부끄러운 말이라. 너희가 서로 거짓말을 하지 말라. 옛사람과 그 행위를 벗어버리고 새 사람을 입었으니 이는 자기를 창조하신 이의 형상을 따라 지식에까지 새롭게 하심을 입은 자라고 말씀하고 있어서 하나님의 성령이 인도하시고 주장하시는 그런 영적인 자아의 원함대로 살게 되면 선한 양심에 따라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런 착한 삶을 살게 됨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싸움에서 반드시 영적 자아가 이겨야 합니다. 거참 육신적 자아가 이김으로 해서 죄악 가운데 살게 되면 지옥불이 기다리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로마서 7장 24절에서 오호라, 나는 참 곤고한 사람이구나. 이 사망의 몸에서 도대체 누가 나를 건져낼 수 있겠냐고 한탄을 했던 겁니다. 오늘도 우리는 그 투쟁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우리 속에서 혈투를 벌이고 있는 이 영육의 싸움은 이 생의 삶이 끝나는 그날까지 이어질 겁니다. 한시도 방심할 수 없는 이 싸움은 자신의 믿음과 의지가 어느 편에 기울어 있느냐에 따라서 승패가 판가름나게 됩니다. 그래서 하루 한시도 우리는 마음을 놓을 수가 없어요. 성령을 의지 않고서는 우리는 선한 싸움을 싸워 이길 수가 없기 때문에 기도로 성령의 권능을 힘입기 위해서 우리는 쉬지 말고 기도해야 합니다. 바울 같은 위대한 믿음의 용장도 고린도전서 15장 31절에 보니까 형제들아, 내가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서 가진 바 너희에 대한 나의 자랑을 두고 단언하지만 나는 날마다 죽노라, 그렇게 고백했을 만큼 참 벅차고 힘든 싸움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육신적인 욕망이 얼마나 강력한지 우리 모두가 그건 너무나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이것을 죽이기가 얼마나 어려운지 한 번쯤 넘어지고 쓰러지지 않은 사람이 없을 정도입니다. 이에 사도 바울은 골로새 3장 5절 이하에 그러므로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고 죽기 살기로 싸움에 임해야 하는 전투적인 강렬한 어투로 표현하고 있는 겁니다. 육신의 소욕을 죽이지 아니하면 영으로 죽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절박한 심정으로 지체를 죽여버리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영적인 싸움엔 전략이 필요합니다. 먼저는 무장을 철저히 해야 되죠. 이를 일컬어서 사도 바울은 에베소 6장 11절 이하에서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진리로 허리띠를 띠고 의의 호심경을 붙이고 평안의 복음이 준비한 것으로 신을 신고 모든 것 위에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구원의 투구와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고 말씀합니다. 진리와 의와 복음과 믿음과 구원의 확신과 성령 주의 말씀으로 무장하라는 그런 의미로 말씀했죠. 그러고서도 부족한 듯 무엇보다도 성령의 도우심을 얻기 위해서 에베소 6장 18절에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여러 성도를 위해서 구하라고 말씀했습니다. 우리 믿음의 조상인 아담과 하와가 한번 져놓은 싸움은 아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악한 마귀는 우리 혼자 힘으로 이길 수 있는 그런 상대가 아니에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를 의지하지 않고서는 이길 수가 없기 때문에 성령을 의지하기 위해서 우리는 기도로 무장해야 합니다.
이 영적 싸움은 혈기와 육신의 힘으로 싸우는 게 아니기 때문에 오직 주를 위하여 주께서 주시는 선한 의지로 육신의 욕망과 지체를 죽이는 그 의지적 싸움에서 우리는 이겨야 합니다. 디모데전서 6장 11절 이하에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아 이것들을 피하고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를 따르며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그렇게 해서 영생을 취하라고 말씀합니다. 악한 마귀와 육신의 욕구가 우리를 죄악의 유혹으로 이끌어갈 때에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그리고 주를 의지해서 선한 싸움을 이겨서 기어이 영생 복락을 창취하는 그런 복된 이들 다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입니다.